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최근 국내 증시는 삼월에 주요 이벤트인 중국 양회와 미국 아이알에스 세부안 발표와 관련한 수혜 업종과 종목 찾기에 분주한 모습인데요. 오늘은 관련한 이슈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은 아시아 증시 비중 채우기를 진행 중인데요. 지난해 연말부터 중국의 reopening에 따른 아시아 권역의 경기 개선으로 인해 그간 전술적으로 아시아 지역 exposure를 낮게 유지하던 자산 배분형 외국인 투자자들의 아시아 증시 복귀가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외국인 자금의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주식 매도 금액을 감안하면 충분한 비중 채우기가 진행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들 외국인 수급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국인들의 매수 타깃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외국인 투자자들의 비중을 크게 줄였다가 아직 덜 채운 업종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호텔 레저, 화장품 의류, 비철금속, 자동차 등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중국과 미국 경기에 민감한 업종들입니다. 한편 삼월에는 중국과 미국의 주요 정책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열리고 있는 양회와 미국 재무부가 삼월 중에 공개할 예정인 아이알에스 세부안 발표입니다. 먼저 올해 중국 양회와 관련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리커창 총리는 전인대 개막식과 함께 시작된 마지막 정부 업무 보고에서 올해 성장률 목표를 오 퍼센트 내외로 제시했습니다. 시장 예상치 하단에 해당하는 점에서 다소 실망스러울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세부 내용을 보면 실망하기에는 일러 보이는데요. 지디피, 물가, 실업률 등 헤드라인 목표치는 보수적으로 제시되었지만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 비율과 지방정부 특별채권 한도, 일자리 창출 목표치 등은 지난해 대비 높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정부의 부양 의지가 약하다기보다는 과거보다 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었음을 감안해서 내놓은 보수적 수치일 공산이 커 보입니다. 지난해 성장률이 목표치를 하회했다는 점도 중국 정부가 보수적인 목표치를 제시하는데 한몫했을 수 있어 보입니다. 중국 정부가 인프라 투자 집행률을 높이고 적절한 부동산 부양 기조를 유지한다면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소재 분야의 수혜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 중국의 광공업 재고가 현 수준을 유지하게 되면 기저효과를 감안한 재고 증가율 turnaround 시점은 이 분기경이 될 전망인데요. 중국의 광공업 재고 소진에 따른 동아시아 권역의 철강, 비철금속 등 소재 스프레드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서 중국 관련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화장품 등 중국 관련 소비주입니다. 이들 분야도 기저효과를 감안하면 중국 정부의 소비 촉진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활발해지고 있는 중국의 애국주의 소비운동을 감안하면 과거 중국인들의 선호도가 높았던 한국 브랜드들의 수혜는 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관련 소비주 중에서는 중국 시장에서 오이엠 비즈니스를 영위하거나 현지화 전략을 구사하고 있어서 한국 제품이란 인식이 약한 기업들의 수혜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중국인들의 outbound 여행 분야와 관련해서도 수혜를 기대해볼 만한데요. 단기 비자 발급과 피씨알 검사 의무 해제, 항공편 증편 등 규제가 속속 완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본격적인 중국인 관광객들의 유입을 위해서는 단체 패키지 관광 허용이 필요한데요. 아직 중국은 한국으로의 단체 관광을 허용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확인한 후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한편 미국의 아이알에이 세부안 발표와 관련해서 주목할 분야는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의 주가는 지난해 미국 의회가 아이알에이 법안을 발의하면서 기대감이 확대되면서 상승했는데요. 세부안 발표 시점이 지난해 연말에서 올해 삼월로 지연되면서 모멘텀을 잃은 바 있습니다. 실제 세부안 발표 뒤에는 그간의 기대감이 실제 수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자동차 업종은 미국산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주는 아이알에이의 피해를 보는 분야인데요. 여기에 미국 경기 둔화에 따른 선주문 물량 감소 우려도 자동차 주가 관련 불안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알에이 법안 통과 시점부터 미국과 미국 외 지역의 완성차 업체들 간의 valuation 차별화가 진행되었는데요. 현재 보조금 이슈는 주가에 상당 부분 선반영된 상태로 보여집니다. 아울러 다른 우려 요인이 미국의 경기 둔화가 있는데요. 다만 여전히 타이트한 재고 수준과 최근 힘을 얻고 있는 경기 침체가 없을 가능성을 감안하면 당분간 실적 리스크가 부각될 여지는 낮아 보입니다. 아이알에이 세부안 발표는 오히려 자동차 업종에 대한 최후의 리스크 요인이 반영된다는 차원에서 해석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삼월에는 외국인 수급이 중국의 reopening 경기 부양책과 미국의 아이알에이 세부안 발표 관련 분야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철강, 비철금속, 화장품, 의류, 신재생 에너지 업종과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삼월에 주요 이벤트와 관련된 이슈를 점검해 봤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